자, 이제 제가 나머지 분들은 음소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방학을 맞이해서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첫 기도회, 방학 기도회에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세 가지를 먼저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회를 드리기에 편한 자리인가요? 옆에 지금 자기 주변에 편한 자리인가 한번 보세요. 내가 이렇게 편한 자리인가? 네, 나를 이렇게 방해하는 건 없는가? 기도하는데 한번 점검도 해보시고. 두 번째, 말씀 노트를 폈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번째, 기도의 시간에는 움직이지 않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네, 움직이지 않을 준비 됐는지 한번 봅시다. 그리고 요즘에 우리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 막 자꾸 움직일 때가 있는데, 좋아. 우리 석지우는 요거 해줬어요, 요거. 석지우는. 자, 그러면 목사님이 같이 기도함으로 우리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기도해 줌 어린이 기도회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기도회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찬양할 텐데요. 목사님이 정말 좋아하는 찬양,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찬양, 은혜. 우리 같이 찬양하면서 이 시간 함께 보내겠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 다 드려도 하나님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내가 가진 사랑 다 드려도 십자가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나를 위해 널 위해 만드신 세상, 내가 가진 모든 것 드려 영광 돌리리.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지식 다 드려도 하나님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내가 가진 사랑 다 드려도 십자가 은혜 나는 갚을 수 없죠. 나를 위해 널 위해 만드신 세상, 내가 가진 모든 것 드려 영광 돌리리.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Thank you, my Jesus. I love you, Jesus. 사랑해요. 오, 감사해요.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주님, 우리의 사랑의 고백을 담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같이 말씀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나눌 말씀이에요.
좋습니다. 자, 막 받아 적고 있어. <laughs> 자, 우리 같이 하나하나 여러분들도 같이 목사님하고 속도를 맞춰서 본문 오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아시아 지방에서 복음 전하는 것을 성령께서 막으셨기 때문에 바울과 그 일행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두루 다녔습니다. 그들은 무시아 지방 가까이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영이 허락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로 내려갔습니다. 바울은 밤에 어떤 마케도니아 사람이 바울 앞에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애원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본 뒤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고 확신하고는 즉시 마케도니아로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아멘. 말씀의 제목 한번 우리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직접 짜주시는 계획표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첫 시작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방학하고 나니까 어때요? 방학, 우리 상주 친구들은 일주일 정도 방학을 미리 하고 있었는데, 자, 방학하고 나니까 나는 너무 좋다. 동그라미. 난 너무 행복하다 하는 거를 얼굴 표정으로 보여줘봐. 여러분은 얼굴 표정을 방학한 기쁨을, 목사님 이거 찍어야 되겠다. 방학한 기쁨을 얼굴로 표정을 막 보여줘봐. <laughs> 방학하면 너무 좋죠. 방학하고 나면 너무 좋은데요. 방학이 딱 시작하면서 우리는 한 가지 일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목사님 어릴 적에는 이런 걸 했었어요. 뭐였냐면 방학 계획표, 시간 계획표였어요. 혹시 나는 방학 일정 계획표 짰다 하는 사람 있어요? 짠 사람 있어. 자, 목사님이 했을 때랑 여러분들이 했을 때랑 똑같은지 모르겠는데 목사님이 계획표를 짤 때는 준비물이 있어야 됐어요. 어떤 준비물이었냐면 이거였습니다.
밥그릇, 종이, 자, 그다음에 연필. 뭐였냐면 밥그릇을 종이에다가 이렇게 엎어놓은 다음에 동그라미로 이렇게 그려요. 그리고 나서 자로 이렇게 시간을 짜는 거예요. 어떤 친구가 이렇게 시간표를 짰대요. 혹시 여러분의 시간표가 이거는 아닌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자, 꿈나라. 이 친구의 생활계획표는 이래요. 꿈나라 갔다가 아침 먹고 1시간 동안 휴대폰, 놀기, <laughs> 또 학원 갔다가 휴대폰, 밥 먹기, 영화 보기, 꿈나라. 뭐 이런 식으로 시간표를 짠 친구도 있다고 목사님이 인터넷에서 보게 되었었어요. 어쨌든 여러분, 이 친구의 계획표 이거대로 될까? 이거대로 될까? 안 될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시간표를 짜지만 여러분들의 시간표대로 될까? 안 될걸? <laughs> 그렇게 되지 않아요. 우리가 방학이 되면서 여러 가지 시간들을 짜게 될 텐데 나는 이렇게 보낼 거야. 여러분 나름대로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자, 아마 오늘 우리 말씀을 같이 나눴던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계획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나름대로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의 계획은 뭐였냐면 아시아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때 아시아 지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좋은 계획이죠. 근데 사도 바울은 그 계획대로 진행하지를 못했어요. 성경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 오늘 본문 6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이 아시아 지방에서 복음 전하는 것을 누가 막았다고? 성령께서 막으셨기 때문에 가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의 뜻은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는 것, 지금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을 원하셨던 거죠. 자, 이게 지금 이름이 익숙하지가 않죠, 우리 친구들. 지금 표정 보니까 이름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목사님이 지도를 가져왔어요. 자, 이 당시 지도. 짜잔. 보세요. 자, 요쪽, 요쪽. <laughs> 여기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아시아로 가고 싶어 했어요. 아시아 쪽으로 이렇게 가고 싶어 했어요, 사도 바울이. 그런데 갈 수 있었나요? 없었나요? O야, X야? <laughs> X. 땡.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라는 지방으로 가요. 그리고 무시아 지방이라는 곳으로 가는데 거기서 이제 비두니아라는 곳으로 가려고 했어요. 자, 여러분 이름을 다 지명 이름을 다 알 필요는 없어. 근데 이 이야기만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또 하나님이 막으시는 거예요. 가라? 안 가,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 <laughs> 예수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 오늘 말씀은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 마게도냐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바울에게는 문제가 생겼죠. 어떤 문제였을까요? 자기가 세운 계획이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계획을 짰더라도 그것이 내가 생각했던 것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같으면 어떨까요? 자기 계획이 생각처럼 되지 않으면 어때요, 여러분? 속상하죠. 화가 나죠. 가끔 교회에서 얼굴 표정이 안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왜 안 좋은가 보면 자기가 생각했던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뭐 이런 거예요. 아, 엄마가 오늘 놀고 싶었는데 놀려고 했었는데 엄마가 놀지 말래요. 어디 간대요. 이런 거 딱 겪으면 어때요? 우리 친구들 표정. 너무 안 좋아지죠? 우리 이런 거 하면은 석지훈이 이렇게 딱 해주네. 석지훈 요거 딱 지금 보내주고 있어. 공감된다 이거죠. <laughs> 맞아요. 사도 바울도 아마 그런 마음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어긋난 계획, 내가 생각했던 대로 계획이 되지 않았는데 그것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 기도를 통해서 한 가지 환상을 보여주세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어떤 거였냐면 마게도니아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사도 바울이 짰던 계획표에 마게도니아에 가는 게 계획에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이쪽으로 마게도니아로 갈 수 있도록 새로운 계획을 짜주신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짠 계획도 정말 좋은 계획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계획대로 하지 않으신 건 사도 바울의 도움이 필요한 곳에 연결해 주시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가느냐? 즉시 마게도냐로 가서 말씀을 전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말씀을 같이 들으면서 이거 한 가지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보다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보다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이것도 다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나의 계획보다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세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생각했던 계획들, 내가 꿈꿨던 것들 좋은 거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최고의 계획을 제게 알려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들, 이제 여러분들이 계획을 짜야 될 거예요. 어떤 계획일까요? 지금 짧게는 내가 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이런 계획도 있겠지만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커가면서 하나님, 나는 이런 꿈을 꾸고 싶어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떤 사람은 직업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건강한 사람, 어떤 사람은 뭐 공부를 잘하고 싶다. 어떤 다양한 계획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계획을 내가 혼자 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보면서 기도하면서 짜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짠 계획 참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가지고 계신 그 계획을 품기를 원해요. 기억하기를 원해요. 알기를 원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을 제게 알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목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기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 방학 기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로 채워지게 해주세요. 우리의 계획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로 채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앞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있을 텐데 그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세 번째, 이 계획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힘을 주세요. 그냥 기도합시다 하면은 그냥 이렇게 눈 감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아멘, 이게 아니라 하나님, 이번 방학 기간에 내가 기도하는 법도 기도하는 모습들을 잘 세워가서 하나님의 뜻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그 기쁨이 있는 방학 되게 해주세요. 그런 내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힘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더세움의 어린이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그럼 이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제목들을 함께 나눴죠. 그쵸? 자, 잠깐 여러분들에게 생각할 시간을 줄게요. 잠깐. 나 이 시간에 어떤 기도를 할까? 목사님이 이렇게 기도하자고 했는데 내가 다시 한번 띄워줄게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잠깐 생각해 보면서 같이 이 시간에 정리하는 시간 조금 드릴 테니까 드리고, 그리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트에다가 한번 이렇게 적어보세요. 적으면서 들은 말씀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그리고 내가 뭘 기도해야 될지. 기도하는 게 기억이 안 나는 친구는, 어떤 걸 기도할지 잘 모르겠는 친구는 그 위에 감사한 거 쓰는 거 있죠. 오늘 하루 감사했던 거. 그거 한번 채워보세요. 그래서 하나님 저 이런 것 때문에 참 감사해요. 이걸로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 기도 제목 이걸로 안 해도 돼. 꼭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하고 싶은 걸로 기도해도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어느 정도 적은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이 시간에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의 주변 환경들 가운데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도 있다면 다 치웁시다. 치우고 눈을 감고 기도할 거예요. 왜 눈을 감고 기도하냐면 여러분 눈 뜨고 기도하면은 막 장난하게 돼. 우리 지금 지홍이랑 지한이 딱 보여. 막 지금 막 어깨 주물러주면서 막 이러고 막 이러고 있어 지금. <laughs> 눈 감고 기도하는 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학으로 채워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의 소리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음소거 되어 있어요. 여러분의 기도 소리는 여러분들만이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요. 소리내서 기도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사랑하는 더세움의 어린이들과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더세움의 어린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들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세워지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정말 귀한 어린이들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세워지며 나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세워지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여름방학 함께 기도하며 기도의 기쁨들을 나날이 나날이 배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어린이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기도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들을 깨달아 알면서 주님, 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날마다 날마다 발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세요. 주님 함께해 주세요. 주님 앞에 간절히 고백하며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방학 기간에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더욱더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힘을 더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기쁨 더하여 주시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더 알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성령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방학 첫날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사도 바울의 모습, 하나님 내가 짠 계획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대로 순종하고 따라갔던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방학 기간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가는 방학 되게 해주시고 또 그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오늘 첫날 시작했습니다. 우리 마치는 그날까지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참석하여서 하나님, 이 방학의 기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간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는 기간입니다. 하나님과 더욱더 친해지는 기간입니다. 그렇게 끝났을 때 감사의 고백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오늘 우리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처음 기도에 함께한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신 우리에게 또 기도의 은혜를 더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목사님 단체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자, 서로 한번 단체 사진 한번 찍읍시다. 하나, 둘, 셋. 김치. 자, 밑에 대도 찍자. 아, 좋아요. 좋습니다. 첫 오늘 기도의 주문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딱 약속한 대로 조금 오늘 안내하느라고 길었는데 20분 정도, 이 정도면 괜찮지 우리 친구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음소거 풀고 서로 인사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 <laughs> 안녕.
안녕.